알죠, 다.
다 봐봤어?
뭔데요?
아까 내가 그 어려운 거 애들 해주는 거.
안 봤죠.
안 봤어? 잘했어. 어. 자, 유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거꾸로 볼게요. 이 유형은 어떤 유형이냐면 내가 역함수와 원함수의 교점이 있을 때 쓰는 거야. 자, 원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역함수를 구했는데 내가 역함수에서 교점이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 선생님 어떻게 아나요? 라고 물어보면 말 그대로 문제들 구조 보세요. 문제들 보면 만나고 둘러싸였고 둘러싸였다며. 그게 다 무슨 얘기야? 아, 둘러싸였으니까 교점이 있으니까 둘러싸인 거 아니냐고. 그럼 이렇게 교점이 존재하는 거를 찾는 거는 여러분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원함수와 y는 xy 교점 아니냐? 맞아 안 맞아? 그럼 내가 이 보라 색깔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f에서 f 인버스를 빼면 되지만 f 인버스가 우리가 다항함수 꼴이 아니면 적분을 할 수 없으니 어떻게 한다? 어디서 어딜 빼고 에프엑스에서 나영아 어디를 빼주면 돼? 그 다음 몇 배? 그쵸? 여기 점은 내가 그 점, 구한 점이라고 칠게요. 그럼 A부터 B까지 두 배의 dx 해주면 되는 거다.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만약에 아래에 있으면 x 빼기 에프엑스 해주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 문제 한번 해보세요. 바로 밑에 문제 한번 해보세요. 바로 밑에 문제. 바로 밑에 문제.
네, 십이 분 남았네요.
아, 그건 이거 하고 할 거야. 어.
<clears throat> 내가 시간 안 쟀나? 안 쟀네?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어디서? 이거는 원함수가 x제곱 아니야? 그러면 그냥 x가 위에 있으니까 x에서 x제곱 빼주면 되는 거잖아. 그럼 몇부터 몇까지? 야, 교점 몇하고 몇 나와, 나영아? 그치. 몇 배? 두 배. dx 해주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요거 이분의 일, 삼분의 일 해서 두 배 하면 몇 분의 몇? 삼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이거 어렵지 않아. 요거는 진짜 유형 쉬워요. 한 문제만 더. 구십팔 번. 이거는 오히려 역의 과정이네. 역의 과정. 구십팔 번 한번 해봐봐. 오히려. 루트 에이엑스 우리 적분할 수 있냐? 못하니까 무슨 함수로 바꾸는 게 좋아? 역함수로 바꾸는 게 좋겠지. 루트 에이엑스를. 어. 계산이 살짝 더럽겠죠. 음.
야, 야, 민재, 나 맞는 거 안 바란다. 역함수 바꾸면 저거 어떻게 돼요? 그래, 됐어. 어. 그게 나였대요. 그러면 얘 가지고 작업하면 되겠네. 다시 뭐 그려서 y는 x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어차피 이거 교점 몇하고 몇 나와? 아이, 교점이 좀 빡세겠네. 영하고? 영하고 a 나오나? 그죠? 어. 그러면 여기가 a, a일 거고, 그러니까 어디서? integral 몇부터 몇까지? 영부터 a까지 누구? x에서 빼기 누구? A분의 일 x제곱을 dx 하면 되겠다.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똑같잖아, 문제 푸는 거. 얘가 몇 나와야 돼? 얘가 이십칠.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그럼 어떻게 돼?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일 x세제곱이 영부터 a까지는 이분의 이십칠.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되나요? 이거 계산 조금 살짝 더럽네요. 근데 이래봤자 이거 그냥 뭐야? 삼분의 a제곱 아니야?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럼 이게 육분의 a제곱 아닌가? 그래서 a가 몇이 된다? a 양수지? a 몇? 구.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어렵지 않다고. 됐죠? 이렇게 풀어주는 유형이 첫 번째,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이 존재하는 경우에 대해서는 이렇게 나뭇잎, 나뭇잎 모양처럼 계산하시면 된다가 있는데 그 옆에가 어려워요. 그 옆에, 그 옆에 볼게요. 이건 좀 유형 설명을 해야 되는데 제일 좋은 건 그냥 문제야. 문제야. 내가 이걸 아까 앞반에서는 수식으로 내가 해주니까 애들이 좀 어려워하더라고. 그래서 문제로 그냥 내가 설명을 해줄게. 잘 봐봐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물어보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왜? 따로따로 계산하라니까. 맞습니까? 그러면 이걸 내가 선생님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일은 뭐 영 콤마 일을 지나는 점이면서 내가 지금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하는 거잖아. 마침. 그럼 일일 때 좌표 몇이야? 삼이지? 그래프가 대충 한 이런 느낌으로 그려질 거라고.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여기 정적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시면 돼요? 여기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맞잖아 여기까지. 근데 문제는 나 누구도 해야 돼? 역함수도 구해야 되지. 그럼 역함수 구하고 싶으면 여기다 뭐 그려서 y는 x 그린 다음에 대칭시켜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잠깐 생각 좀 해보자. 무슨 생각할 거냐면 여기 점 영 콤마 일이야. 여기 점 몇이야? 일 콤마 삼이지. 얘는 F 위의 점이지. 그럼 이거 G 입장에서 바라볼게. G 입장에서 몇 콤마 몇이야? 일 콤마 영하고 누구야? 삼 콤마 일이지. 맞아 안 맞아? y는 x 대칭이니까. 그럼 일 콤마 영하고 삼 콤마 일이라고 하는 어떤 그래프? 이런 좀 무슨 이상한 그래프에 대한 도형의 넓이가 여기 파트라는 거네. 맞아요? 안 맞아요? 나 지금 어려운 거 안 했어요. 원함수 대칭시켜서 역함수로 그리는데 이 문제는 내가 지금 이 점과 이 점, 이 점과 이 점의 대칭이 일치하다고. 그러면 요 노란색은 요 노란색과 대칭이 같고 좌표도 같잖아. 그러면 요쪽으로 내가 뭐를 할 수 있다? 넓이를 이월시킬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결국에 무슨 넓이 되는 거야, 나영아? 무슨 넓이야? 무슨 넓이야? 그거 합친 게 무슨 넓이야? 야, 무슨 넓이야? 직사각형 아니냐고. 이 멍충아. 맞아? 그럼 몇? 몇? 삼. 야, 많이 못하겠다. <laughs> 못 해먹겠다. 됐지? 뭐 하라고? 곱하라고. 곱하라고. 그럼 삼 곱하기 영이잖아. 아, 삼 더하기 영이잖아. 뭔 말인지 알간? 그러니까 이런 문제 틀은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이 서로 y는 x 대칭일 수밖에 없는 구조의 문제로 나올 거니까 그냥 곱해서 더하라고. 알겠어? 아니, 못하겠으면 이렇게라도 외워. 부탁이야. 외우기라도 해. 알았어? 어. 그러면 아, 곱해서 더한다? 사실 뭐 곱해서 더하는 것도 사실 졸라 위험한 얘기인데? 곱해서 더한다? 아, 미안. 곱해서 더한다가 아니라 다, 다시 말할게. 얘랑 얘 곱해. 얘랑 얘 곱해. 빼는 거야. 빼는 거야. 알았어? 빼는 거야. 이거 내가 이따가 다른 문제에서 한번 보여줄게. 다른 문제에서. 어. 어휴, 무서워. 어. 몇 번 한번 해보냐면 빼는 거 문제가 있었었는데? 그래. 아, 저것도 똑같은데? 망할. 그래, 뒤로 넘어가. 백사십 쪽. 팔백이십칠 번 한번 해봐봐. 먼저 가이드 잡아. 말만 할게. 이거 원함수랑 역함수가 교점 있는 문제야, 아니야? 야, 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판단하면 돼? 적당히 그려보는 것도 좋고, 이게 내가 아니, 해봐. 해보고 설명해 줄게. 아까 원함수랑 역함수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계산했었지? 역함수만 구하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해보냐고 한번 해봐봐. 시간을 길게 주지 않을게, 그 대신. 어려워요. 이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 한번 해보고. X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그래프가 돼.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프를 내가 이렇게 그렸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그냥, 그냥 내가 그려본 거야. 이렇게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런데 역함수만 구하라고 하는데 역함수 우리 어차피 못 구하잖아, 지엑스를. 그러면은 이걸 에프엑스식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한번 계산을 해보자는 거야. 그럼 먼저 g가 일부터 구까지긴 한데 나는 그럼 f 입장에서는 몇 되는 거 계산해야 되고 일 되는 거 계산해야 되고 f 입장에서 구 되는 거 먼저 계산해야 되겠지. f 쓸 거니까. 맞아? 그러면 a 대입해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런 건 대충 눈칫밥 매기면 a 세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a 몇이에요? a 일이잖아. 맞아? 또 여기서 b 또 대입하면 b 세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구잖아. 그러면 b 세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십은 영이잖아. 그럼 b는 몇이야? b는 이잖아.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에프엑스에 대한 정적분을 쓰고 싶다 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몇부터 몇까지 쓰면 되는 거야? 일부터 이까지 쓰면 되는 거라고. 그럼 잘 보세요. 이 문제가 만약에 물어보는 문제가 이러면 방금 내가 공식처럼 외우라고 했던 게 요 얘기야? 보통은 원래는 이런 문제를 물어본다고. 원함수와 역함수를 더한 거를 물어본다고. 이해돼? 다시 한번 가볼게. 그러면 F 그림은 이 흰색이야. 일부터 몇까지? 이까지지. 뭐 대충 찍을게. 그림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럼 여기쯤 될 거라고. 맞아? 그럼 여기가 일 몇이고, 아, 일이면 여기가 아니라 여기쯤 돼야지. 여기. 아, 여기라고 찍자. 여기 일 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몇 콤마 몇 되는 거야? 이 콤마 구 되는 거라고. 그러면 역함수 입장에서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또 일부터 어디까지? 구까지 보는 거 아니야? 역함수 입장에서는 넓이가 누가 되는 거라고? 원래는 여기다가 그리는 거잖아, 얘들아. 원래는 요 넓이 보는 거잖아. 근데 일부터 구까지 요 그림이랑 일부터 구까지 요 그림이랑 뭐하다고? 동일하다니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얘를 X축, 얘를 Y축. 그럼 일부터 구까지 이 그림, 일부터 구까지 이 그림이 동일할 거라고, 완벽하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러면 요 보라 색깔, 방금 내가 그었던 요 놈하고 요 주황 색깔 놈하고 뭐예요? 색깔 한번 더 매길게. 이렇게 내가 완벽하게 뭐가 돼버려? 어디서 어디 빼주면 되는 거야? 십팔에서 일이라는 직사각형 빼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원래 이게 문제라고 원래. 이해됐어? 그래서 빼는 거라고. 그런데 이 문제는 지금 누구 구하래? 누구만? 얘만 구하래지. 아, 왜 그래 자꾸. 야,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해? 서진아, 얘는 어떻게 구해? 뭐 이걸 뭐 걱정하나? 에프엑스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와 있잖아. 이거 그냥 뭐 하면 돼? 정적분 하면 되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는 한 차원 더 간 거야. 원래는 이거를 많이 물어보는데 이거 말고 너네 이것만 구해봐. 정적분해서 하라고. 됐습니까? 이렇게 풀어주는 유형만 하시면 유형 두 개 다 한 거예요. 알겠습니까? 필기하고 요거 계산해, 얼른 마무리 지으세요. 필기하고. 야, 너 왜 졸아? 일로 와. 졸면 이렇게 만든다. 위치로. 얘가 졸았잖아.
어, 제가
어, 아니, 또 짱이잖아.
저요?
음.
아닌데요.
여자친구, 남친구 있으면 짱이야. 너, 너 남친구 없지? 그러니까, 또 얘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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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 깨지? 너도 해줄까?
안 졸린데.
어. 아, 아니, 이렇게 한다고, 그냥. 어. 아니, 얘로?
아니요.
실험지 이 호? 응. 자, 유형은 두 개다. 두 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 문제만 더 하고 쉬자. 한 문제만 더 하고. 한 문제는 몇 번 하냐면 팔백이십일 번. 지금 내가 계속 비슷한 유형 던져주고 있는 거야. 어? 야, 이거 계산해. 이거 계산하면 나오지? 이것만 계산하면 되잖아. 이거 계산 안 한다? 어. 이십일 번 해봐봐. 이십일 번. 저 문제가 또 어떤 구조인지 살펴보려면 점과 점 사이의 관계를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점과 점 사이 관계. 지워도 되겠지?
아까 받은 애 누구야? 얘가 혜린이야? 야, 그 국감에 나온 애가 누구야? 국감에 나온 애가 내가 국정감사. 한이? 한이? 누, 얘가 한이지? 어, 얘가, 얘가 한이. 나는 이엑스아이디 한이밖에 모르는데. 차도남 컨셉을 툭툭 던져주는.
아니다.
어. 이제 못 받을 애들 많기 때문에. 다 줬다. 풀었어? 하여튼 저런 거 잘 풀어요. 네.
아까 전에 선생님 하라는 대로 했는데 선생님
맞아, 맞아, 맞아. 그냥 하고, 그냥, 그냥 말한 대로 해. 근데 그 과정이 맞나 확인해 봐야지. 그게 맞나?
그거는 확인.
어, 저런 도라이 같은 놈. 야, 앞에 뭐, 이 집 웃잖아. 아유, 변한 게 없네, 저거는. 이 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유, 저거는. 아유, 다 그, 나한테 몇 번 다 그렇게 얘기했다니까? 내가 먼저 안 물어봐도? 어. 아까 야, 얘 남자친구 얘기했어, 안 했어? 나영아. 얘기했지? 남자친구가. 맞잖아, 얘기했어, 안 했어? 했잖아. 너 다 얘기한다고. 명성이 떨어진다고. 먹지. 그만두라 그랬다며, 남친구한테. 꼴 보기 싫어서 그만두라고 했던 거 아니야? 어, 어, 너가 남친구가 자기 명, 명성이 먹칠한다고. 음, 음. 여기 그럼 여기 뭐 김유한은 오죽하겠어 그러면? 어, 욕을 얼마나 많이 하겠어. 남자들 욕 얼마나 많이 하는데. 아, 너무 못해가지고 선생님 짜증나요. 버리기는 여자급이에요 막 이러면서. <laughs> 진짜. 야, 근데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지우야, 너 원래 얘 민재나 채진이랑 연락 안 했었지?
문제랑
그건 했었고 채진이랑은 아 원래 안 했었나? 채진 원래 연락 안 했었나? 어? 아 이거 물어보는 거 나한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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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었어? 아니 나 궁금한 게 이게 민지랑 친했잖아 그래도.
네.
옛날에 나한테 서로 디스 막 디스전 하고 막 그랬잖아. 나한테 뭐 나는 상관없는데 왜 자꾸 나한테 보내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만약에 남자친구가 생기면 연락을 안 하, 안 해야 줘야?
안 해야죠. 네?
안 해야 줘야?
당연한 거.
왜? 안 해, 안 해. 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뭐 평상시대로 그러면 안 돼?
싫어하면
아, 남친이 싫어하면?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내가 이따가 얘기, 재밌는 거 얘기해줄게. A 플러스 사 대입하면 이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점하고 이 점은 서로 대칭일 거라고. 다시 A 대입하면 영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이 문제 그냥 어떻게 나온다고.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거 두 개 뭐하고? 곱하고. 이거 두 개 뭐하고? 곱하고 뭐 해버리라고? 빼버리라고. 근데 어차피 얘가 몇이니까? 영이지? 그러니까 이에 A 플러스 사는 몇이야? 십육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과정을 기억하지 말고 그림을 그려서 내가 그게 옮겨져 가지고 직사각형 두 개의 넓이를 빼는 거구나 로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유형은 두 가지라고. 다시 나뭇잎 모양, 두 번째는 직사각형 모양. 알겠습니까? 이렇게만 얘기하면 마지막 단원만 얘기하면 끝날 것 같아요. 쉬었다가.